지금 온도는 약 22도고요. 약 30분 뒤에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그홈입니다. 오늘은 작년 SNS에서 난리가 난 제품, 핫해도 너무 핫했던 제품, 너무 유명해서 뉴스에도 나왔던 그 제품, 바로 마약배개 언박싱을 해보려는 게 아니고 같은 회사 바디럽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마약웜이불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와우.
겨울철 난방비를 조금이라도 아껴보려고 재작년까지는 매트리스 위에 전기 매트를 깔고 그 위에 패드를 한 장 더 올려서 잠을 잤는데요. 회사에서는 전자파 테스트를 통과했다고는 하지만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니 좀 찜찜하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포털 사이트에서 우연찮게 광고를 통해 전기 없이 스스로 따뜻해지는 마약 웜매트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후기도 좋아 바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2년째 사용 중인데 이게 신기하게도 진짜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데도 일반 매트보다 따뜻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전기 매트나 온수 매트처럼 내 맘대로 온도를 조절한다든지 그런 건 아니고요. 내 체온에서 플러스 알파만큼 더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너무 만족스럽게 매트를 사용하고 있는 와중에 이번에는 겨울용 이불도 출시가 되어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정말 광고처럼 알아서 열을 내는지, 그리고 실제 이불보다 8도 더 높이 올라가는지, 그리고 2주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들은 뭐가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마약웜 이불은 3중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한쪽 면은 프리미엄 극세사 원단에 이불 속 충전재로는 자가발열솜이, 다른 한쪽 면은 고밀도면 80수로 되어 있습니다. 극세사 원단은 극세사 중에서도 프리미엄인 플란넬 원단을 50데니아의 얇은 실로 촘촘하고 균일하게 직조하여 공기를 가두어 열 소실을 막아주고 1.2mm의 짧은 극세사로 제작하여 맨살에 닿았을 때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주고요. 다른 한쪽 면인 고밀도 80수는 면과 폴리를 혼방해 직조하여 표면이 매끄럽고 실크 같은 광택이 도는 게 특징인데요. 제 와이프가 쓰고 있는 알레르망의 폴리 100% 원단인 마이크로 하이바 차렵 이불과 비교해보면 마약웜 이불이 좀 더 광택이 나고 더 고급스러워 보이며 만졌을 때 폴리 특유의 바스럭거리는 소리는 덜 나지만 촉감은 폴리 100%인 알레르망 이불이 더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충전재인 자가발열솜은 미래 신소재로 각광받고 있는 그래핀이라는 소재로 만든 솜인데요. 그래핀이란 탄소 원자로 만들어진 원자 크기의 벌집 형태 구조를 가진 소재로 우리에게 친숙한 연필심에 사용되는 흑연의 한 층을 그래핀이라고 부릅니다. 이 그래핀은 상온에서 구리보다 100배 많은 전류를 전달하며 실리콘보다 100배 빨리 전달할 수 있으며 열 전도성이 최고라고 불리는 다이아몬드보다 2배 이상 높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우수한 특성 때문에 세계 최초 폴더블 폰인 갤럭시 폴드 디스플레이와 조금 있으면 출시될 갤럭시 폴드2 디스플레이, 그리고 LG에서 만든 투명 디스플레이에 적용된 차세대 소재입니다. 따라서 웜이불은 스스로 발열한다기보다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사람의 체내 온기를 그래핀이 흡수하고 소매 온기가 상승하면서 우리 몸을 더욱 따뜻하게 해주는 원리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불 사이즈는 싱글이랑 킹 두 가지 사이즈가 판매되고 있고요. 색상은 아이보리, cool gray, deep gray, deep navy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딥 네이비 컬러의 킹 사이즈를 구입했고요. 이불 두께는 대략 6cm에 무게는 약 4.4kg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전기 없이 스스로 열을 내는 자가발열 솜입니다. 바디럽에서 제시한 시험 성적서에 따르면 일반 이불보다 약 8도 더 따뜻하다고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그러한지 직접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최대한 비슷한 조건에서 실험을 하기 위해 비슷한 실내 온도에 동일한 매트리스에서 비슷한 두께의 일반 겨울용 차렵 이불과 마약웜 이불을 각각 덮고 30분 동안 누운 후 온도 변화를 체크해봤습니다. 지금 온도는 23.6도가 나왔고요. 30분 뒤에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 뒤에 온도는 36.2도가 나왔고요. 대략 14도 정도가 올랐습니다. 차렵 이불 시작 온도는 23.3도고요. 마찬가지 30분 뒤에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렵 이불은 28.2도가 나왔고요. 처음 온도와 비교하자면 5도 정도가 올랐습니다. 결과는 놀랍게도 바디럽에서 제시한 시험 성적서와 비슷한 온도 차이가 났습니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두 번째 장점은 고밀도 원단입니다. 마약웜 이불은 경사 237, 위사 178의 고밀도 원단으로 촘촘하게 직조되어 평균 기공 크기가 6.81 마이크로미터의 크기로 집 진드기가 서식할 수 없는 구조이며 먼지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밀도 원단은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기에 아이들의 연한 피부에도 자극이 되지 않으니 가족들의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세 번째 장점은 각종 테스트를 통과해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테스트를 시작으로 폼알데하이드 검사, 로하스 6대 유해물질 기준을 통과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불만족 시 100% 환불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다 보니 남이 좋다고 꼭 나한테도 좋다는 보장은 없죠. 이런 분들을 위해 바디럽에서는 상품을 개봉하고 사용한 후에도 불만족 시 무조건 100% 환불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배송 완료 후 일주일 이내 신청이 가능하며 세탁 시엔 환불이 불가능하고 왕복 배송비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손쉬운 세탁입니다. 특히 저희 집처럼 애기들 있는 집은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애기들이 음식을 먹다가 이불에 흘릴 수도 있고 또 밤에 자다가 보면 실수할 수도 있다 보니 이불 세탁이 잦을 수밖에 없는데 마약웜 이불은 솜 소재 특성상 세탁 후에도 뭉침 현상이나 변형이 없으니 통째로 빨아 쓸 수 있어 위생적인 관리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단점은 눈에 잘 띄는 먼지입니다. 이게 제가 구매한 색상 때문에 유달리 먼지가 눈에 더 잘 띄는 것일 수도 있지만 흑색사 부분은 먼지 붙은 게 잘 보이지 않는 반면에 유독 반대쪽 면 부분은 먼지가 너무 눈에 잘 띄는데요. 평상시 먼지에 민감한 저로서는 이 부분이 계속 신경이 쓰입니다. 먼지는 안 생기는데 먼지가 잘 보이는 이불이라 뭔가 좀 아이러니하죠. 두 번째 단점은 이불이 약간 뻣뻣합니다. 이불을 덮고 있으면 이불이 내 몸을 착 감아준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이불이 붕 뜨는 느낌인데요. 솜 소재 특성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다른 이불에 비해 약간 뻣뻣합니다. 다른 차렵 이불들 끝 모서리 부분을 잡으면 이렇게 처지는 데 반해 마약웜 이불은 그보다는 빳빳한 게 보입니다. 세 번째 단점은 처음 이불을 덮을 때는 다른 이불과 마찬가지로 차갑다는 것인데요. 전기 매트나 온수매트 같은 경우는 잠자기 전 미리 틀어놓고 있으면 이불을 덮자마자 바로 따뜻하고 아늑함을 느낄 수 있는 반면에 웜이불은 아무래도 사람 체온을 흡수해서 온도를 올리는 방식이니 따뜻해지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게 아쉬웠습니다. 처음 이불을 덮을 때 차가운 게 싫으신 분들은 전기 매트를 이용해 자기 전 미리 좀 데워놓고 잘 때는 전기 매트를 끄면 이불을 덮자마자 따뜻하게 잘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점은 조금 무겁다는 건데요. 와이프의 경우 와이프가 덮고 자는 이불도 무겁다고 하는데 웜이불은 이거보다 더 무겁다 보니 매일 침구를 정리하는 와이프가 이 이불을 싫어하고요. 특히 이불 청소할 때는 더더욱 이 이불을 싫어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점은 건조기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제품 변형이 생길 수 있으니 회사에서는 건조기를 사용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미 2년 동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약 원매트도 건조기를 사용하지 말라고 나와 있지만 저는 쿨하게 무시하고 건조기를 매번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런 지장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겨울 난방비와 전기세가 걱정되시는 분, 정말 추위를 심하게 타시는 분, 전기매트 사용이 걱정되시는 분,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불입니다. 전기매트 같은 경우 화재 위험도 있고 특히 메모리폼이나 라텍스로 된 매트리스에 같이 사용하게 되면 매트리스 수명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니 대체할 제품만 있다면 되도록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불만족 시 100% 환불도 해준다고 하니 만약 겨울 이불을 찾고 계신다면 한번 구매해서 체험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바디럽에서 출시한 마약 웜이불에 대한 리뷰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